어, 제 삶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렇습니다. 예, 제가 어, 신앙의 경쟁이 있잖아요. 신앙의 경쟁. 막 제자 훈련, 막 기도, 말씀해가 막 해가지고 거의 백 명 중에 한 십 등 했어. 십 등. 음. 그러다가 십 등 하다가 보니까 한 일 등 하고 싶은 거라. 그래가지고 제가 성령의 능력을 받았어요. 막 귀신도 쫓아내고 막 예언도 하고 방언도 해가지고 막 진짜 아까 전에 세령장이 말한 것처럼 발에 부스터가 달린 거야. <laughs> 성령의 불이 붙어가지고 쫙 달려가 이 등 했어. 이 등. 일 등 한 명 남았어. 한 명 남았는데 그 부스터가 <laughs> 에너지가 떨어졌어. <laughs> 그랬더니 성령의 능력을 받았는데 신기하게 꼴찌해버린 거야. 꼴찌. 야, 그래가지고 제가 절망한 거예요. 응? 꼴찌했구나. 하는데 새롬자매 말처럼 어? 출발선이 결승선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. <laughs> 나는 신앙, 신앙의 세계에서 성령사역까지 다 하고 다 해봤거든요. 제가 전 세계에서 모든 프로그램을 다 해봤어요. 제가 저만큼 많이 해본 사람 잘 없어. <laughs> 모든 신앙의 프로그램을 다 했는데 그거 하고 제가 망했잖아요. 그러니까 꼴찌가 돼서 절망을 딱 하고 있는데 내가 이 완전히 거꾸로 가는 세계더라고요. 음. 내가 달리게 하는 세계가 아니고 내가 달, 신앙은 내가 달리게 하는 세계라고 생각했는데 나, 나는 죽고 예수가 사는 세계더라. 그래서 야, 지금 내가 꼴찌 한 줄 알았더니 일 등 했더라니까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이 기쁜 소식을 어떻게 전하겠노. <laughs> 근데 이 세계는 모든 사람이 다 일 등 하는 거예요. 모든. 달리기 세계가 아니에요. 경쟁의 세계가 아니에요. 더 많은 은사를 받는 세계가 아니고 어, 능, 더 많은 능력을 받거나 더 많은 은사를 받거나 더 놀라운 체험을 하는 세계가 아니고 능력을 주시고 체험을 주시고 은사를 주시고 하시는 그분을 내가 소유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은사는 다를 수도 있고 능력도 다를 수도 있고 다 다를 수 있지만 뭐가 같으냐? 하나님도 한, 한 분이요. 그죠? 그리스도 한 분이요. 성령도 한 분이라. 여기서 우리가 하나 되는 세계죠. 이, 여기 세계를 경험하면 이제 목마름이 하나도 없어져.
그러니까 이 세계가 완전히 다른 세계다라는 것들을 경험하게 된 것 같아요. 그게 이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이제 경험한 간증이라고 볼 수가 있죠. 이제 지금 새로운 자매가 경험한 게 일 년이 안 됐어요. 저를 만나가지고 이 복음을 들은 지 일 년이 안 됐는데 이런 경험하게 되는 거죠.